청년은 필사적으로 발버둥쳤다. 그러나 물귀신은 너무나도 집요했다. 힘이 너무 세서 뿌리칠 수 없었다. 그렇게 청년은 물귀신에게 잡혀 들어갔다. 블루의 기묘한 이야기. 공포의 물귀신, 수살귀. 지구 표면의 70%는 물로 덮여 있다. 바다에도 엄청난 양의 물이 있고 강에도 호수에도 계곡에도 물이 있다. 그래서 전 세계에는 수많은 물귀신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온다. 일본의 물귀신, 갓파, 중국의 물귀신, 수귀, 인도네시아의 물귀신, 한투 반유, 스코틀랜드의 물귀신, 켈피, 유럽의 물귀신, 닉스, 멕시코의 물귀신, 요로나 등등. 다양한 물귀신들이 전 세계 모든 나라에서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 온 것이다. 다른 나라의 물귀신은 다음에 다루기로 하고 이번에는 우리나라의 물귀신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우리나라의 물귀신을 흔히 수살귀라고 한다. 물수, 죽일 살, 귀신 귀, 즉 물에서 사람을 죽이는 귀신이라는 뜻이다. 사람이 물에 빠지면 살기 위해 팔다리를 허우적거린다. 하지만 주변에 아무도 없다면 혼자서 허우적거리다가 죽을 수밖에 없다. 차가운 물속에서 느낀 외로움과 숨막히는 고통, 물에 빠져 죽어가는 자신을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는 원한. 이러한 원한에 빠진 물귀신들은 물놀이를 하러 온 사람들을 물속으로 끌어당겨 죽인다. 자신과 같은 물귀신으로 만드는 것이다. 불행에 빠진 사람이 다른 사람도 똑같이 불행하게 만드는 것을 물귀신 같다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래서 물귀신, 즉 수살귀는 처녀귀신과 함께 무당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귀신이다. 무당들이 새벽에 절대로 혼자 수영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지금으로부터 약 10여 년 전 두 명의 청년이 계곡에 놀러 갔다. 그런데 한 친구가 갑자기 허우적거리기 시작했다. 무언가가 물속에서 발을 잡아당기고 있다고 빨리 도와달라고 필사적으로 소리쳤다. 그 모습을 본 청년이 친구를 구하러 들어가려고 했다. 하지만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그를 말렸다. 물에 빠진 사람은 구하러 온 사람을 꽉 붙잡고 안 놓아주기 때문에 함부로 구하러 가면 안 된다고, 지금 들어가면 같이 죽는다고 말했다. 청년이 망설이는 동안 허우적거리던 친구는 물속 깊이 빨려 들어가고 말았다.
친구는 죽었다. 공포와 원한에 질린 표정으로 눈도 못 감은 채 끔찍한 모습으로 죽어 있었다. 청년은 친구의 장례식이 끝난 후에도 악몽을 꾸었다. 그리고 언젠가부터 환청이 들려오기 시작했다. 눈을 감으면 친구의 모습이 보이고 눈을 뜨면 친구의 환청이 들리는 상황. 청년은 제대로 자지도 먹지도 못하고 미쳐가기 시작했다. 물귀신이 된 친구는 청년을 데려가기 위해 집요하게 달라붙었다. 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등장해서 끌고 가려고 했다. 무당들을 찾아가 봤지만 모두가 거부했다. 다른 귀신은 몰라도 수살귀는 도와줄 수 없다고 했다. 왜 그러냐고 물어도 대답해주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청년은 어두운 화장실에 갇혔다. 아무리 문고리를 돌려도 문을 열 수 없었다. 바로 그 순간 욕조에 저절로 물이 채워지기 시작했다. 수도꼭지를 잠가도 소용이 없었다. 바로 그때 수살귀가 된 친구가 욕조에 채워진 물속에서 등장했다. 그리고는 재빨리 다가와서 온몸을 붙잡았다. 청년은 필사적으로 발버둥쳤다. 그러나 물귀신은 너무나도 집요했다. 힘이 너무 세서 뿌리칠 수 없었다. 그렇게 청년은 물귀신에게 잡혀 들어갔다. 놀랍게도 그곳은 친구가 빠져 죽은 강물 속이었다. 그리고 청년은 그제서야 알 수 있었다. 무당들이 왜 도와줄 수 없었는지를. 이제 당신도 물귀신에게 찍혔다. 물귀신에게서 벗어나는 방법은 단 하나뿐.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영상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야만 당신이 살 수 있다. 행운을 빈다.